안녕하세요. 조경아입니다. 겨울철에는 기온과 공기의 질이 대체로 반비례하죠. 추위가 물러가니까 금세 먼지가 많아졌어요. 오늘 서울을 비롯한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 하루 종일 뿌옇게 먼지 안개가 끼었었죠. 미세먼지 농도를 살펴보니까 서쪽 백령도의 경우에는 이미 지난 밤부터 미세먼지 농도가 쭉 올라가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서울의 경우 오늘 낮 시간부터 부쩍 올라가고 있는데요. 오후 세 시를 비해서는 초미세먼지 주의보의 예비 단계가 발령이 됐습니다. 금요일인 내일도 우리나라는 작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게 됩니다. 특별히 찬 공기가 없어서 내일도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높을 거고요. 이 고기압 사이사이에서 잠깐씩 눈구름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서울을 비롯한 중서부 지방은 내일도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 동해안 쪽에는 내일 오후 시간에 또 충남 서해안이나 호남 서해안, 제주도에는 그림에는 없지만 밤 시간에 산발적으로 비나 눈이 조금씩 지나겠습니다. 네, 이번 주말에도 아침 시간만 좀 춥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 전국적으로 눈이나 비가 오고 나면 화수 이틀 정도 반짝 춥겠습니다. 내일도 도쿄와 상하이는 대체로 맑지만 마닐라는 좀 흐리겠고요. 내일 모스크바에 눈이 이어지고 로마나 이스탄불에는 비가 옵니다. 시카고에 눈과 함께 기온이 다시 뚝 떨어지겠고요. 엘에이는 내일도 좋은 날씨입니다. 날씨와 생활 조경아였습니다.